물론 블루베리를 깨끗하게 보관하면 좋겠죠. 그렇다고 해서 세척을 하시는 건 권장하지 않아요. 만약에 이미 블루베리를 세척하셨다면, 안녕하세요, 프루티프루츠입니다. 오늘은 신선한 블루베리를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블루베리를 사오셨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이 작은 블루베리들 속에 상한 블루베리가 섞여 있지 않은지 확인해야 돼요. 일반적으로 과일은 과피 내에 과육이 쌓여 있는데 과육 속에는 당분이 저장돼 있죠. 보통의 정상적인 과일이라면 과육은 과피의 보호를 받으며 새어나오지 않죠. 하지만 여러 요인에 의해 과피가 파손된 경우 당분이 새어나올 수 있고, 이것은 우리가 원하지 않는 미생물들이 자라기 좋은 환경을 만들죠. 그래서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이 상한 블루베리를 골라내는 것입니다. 물론 블루베리를 깨끗하게 보관하면 좋겠죠. 그렇다고 해서 세척을 하시는 건 권장하지 않아요. 신선한 블루베리를 세척하고 보관하는 것은 아마도 원래 블루베리가 보관될 수 있었던 기간보다 상대적인 수명을 단축시킬 거예요. 그 이유도 역시 미생물 때문인데요. 블루베리를 세척하고 보관하면 과일 표면에 수분이 남게 되고, 이것은 또 미생물이 잘 자라게 만드는 환경이 돼요. 만약에 이미 블루베리를 세척하셨다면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물기를 꼼꼼하게 닦아주시고 보관할 때도 아래 위로 키친타올을 덮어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관하는 용기 역시 밀폐 용기가 아닌 통풍이 잘 되는 용기를 선택하실 걸 추천드립니다. 신선한 블루베리는 보관을 잘했다면 보통 5에서 7일 정도 신선도를 유지하지만 우리가 먹을 때 블루베리만 먹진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섭취할 수 있는 양과 기간 내에 섭취하기 어려운 양을 구분해서 적절하게 보관하는 방법을 추천드려요. 좀 더 장기적으로 보관하려면 냉동 보관이 필수적인데요. 가장 좋은 거는 신선한 블루베리를 기간 내에 다 섭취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경우 냉동 블루베리가 좀 더 경제적으로 저렴할 수 있어요. 만약 블루베리 생과를 생각보다 너무 많이 구매했다면 어쩔 수 없이 냉동을 시켜야겠죠. 블루베리를 냉동하려면 올바른 세척법으로 세척을 하고 물기를 키친타올로 최대한 제거한 후 적당량을 지퍼백에 담아 냉동하시면 돼요. 이렇게 씻어서 냉동하게 되면 나중에 바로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올바른 세척법은 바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흐르는 물에 충분히 블루베리를 씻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물의 사용량이 늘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추천하는 방법은 깨끗한 물에 블루베리를 한 5분 정도 담그고 마지막에 한 번 더 흐르는 물에 씻어주는 거예요. 아까 세척하면 과일의 수명을 단축시킨다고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먹기 전에는 꼭 세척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블루베리 생과를 올바르게 보관하는 방법과 올바르게 세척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삶에 건강한 과일이 함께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 프루티프루츠는 다양한 과일 정보들을 지속적으로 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